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 한마디 한국어 One Day One Phrase Korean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초급부터 고급까지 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는 한국어 표현들을 배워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때 하는 여러 가지 인사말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여러분. 이거는 영어 같지만 한국에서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Merry, 어, 한국어로 Merry 이렇게 이야기했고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그래서 친구나 직장 동료 그리고 이렇게 가족들에게 Merry Christmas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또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라고 이렇게 인사도 합니다. 네, 새해 잘 보내세요. 주말 잘 보내세요. 어, 즐거운 휴가 보내세요. 네, 이렇게 음, 우리가 보통 평상시에 이야기를 했지요. 네, 크리스마스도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어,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 하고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즐거운 성탄 보내세요. 성탄절 즐겁게 보내세요. 네, 여러분. 크리스마스의 한국말은 성탄, 성탄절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대신에 성탄, 성탄절 하고 이렇게 여러분이 바꿔서 단어를 바꿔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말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크리스마스 이브 때 뭐 해요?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 거예요. 네, 보통 한국에서도 크리스마스가 되면 네, 이렇게 크리스마스 장식, 데코레이션을 많이 한답니다. 크리스마스 트리를 많이 만들기도 하는데 크리스마스 이브, 네, 여기 영어죠? 네, 한국어 발음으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크리스마스 이브, 네, 뭐 할 거예요? 크리스마스 트리, 어, 영어로는 트리, 어, 한국말로 트리라고 말을 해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 거예요 라고 대답했어요. 어, 재밌겠어요. 크리스마스인데 눈이 와요. 와, 그럼 화이트 크리스마스네요. 네, 여러분, 크리스마스 때 눈이 와서 온 세상이 다 하얗게 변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화이트 크리스마스라고 합니다. 굉장히 낭만적이죠? 로맨틱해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도 크리스마스 때 이렇게 눈이 많이 오기를 어, 기대하고 기다린답니다. 그래서 어, 아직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어, 아직 안 왔어요. 내일은 눈이 와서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될까요? 네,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됐으면 좋겠어요. 너무 낭만적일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때 뭐 했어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한테 선물 받았어요. 네, 여러분. 우리 산타, 어, 산타클로스 영어로 이렇게 말하는데 한국말로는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또는 산타 할아버지라고 말을 합니다. 네, 한국에서도 이렇게 산타 할아버지로 변해서 부모님이 아이들에게 선물을 준답니다. 대박. 네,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을 받았다고 했더니 <gasps> 친구의 반응이 대박. 네, 여러분 대박 기억하고 계시죠? Amazing, awesome, oh my god. 네, 와, 완전 부러워요. 좋겠어요. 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주제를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물어볼 거예요. 여러분 한번 이렇게 대답해 보세요. 여러분 나라에도 크리스마스가 공휴일이에요? 네, 여러분, 크리스마스는 한국에서 쉬는 날, 노는 날, 빨간 글씨, 빨간 날이에요. 공휴일이에요. 그래서 내일 금요일인데 내일 학교, 회사 다 모든 곳이 다 쉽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쉬, 어, 쉬는 날이에요. 여러분 나라에서도 크리스마스가 공휴일인가요? 두 번째, 크리스마스에 대한 추억이 있어요? 여러분, 크리스마스에 대한 좋은 추억이 있나요? 네, 선생님도 어, 크리스마스에 대한 아주 좋은 추억들이 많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음에 한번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세 번째, 가장 기억에 남는 크리스마스 선물이 뭐예요? 자, 여러분, 크리스마스에 받았던 선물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 가장 좋았던 선물 뭔가요? 선생님이 너무 궁금한데요. 네 번째, 여러분 나라에서 성탄절에 뭐 해요? 네, 여러분 나라에서 성탄절에는 보통 뭐 하나요? 한국에서는 교회에 가기도 하고, 어, 성당에 가기도 하고, 어, 케이크를, 어, 케이크를 사다가 집에서 가족들이랑 같이 나눠 먹기도 하고, 네, 음악도 듣고, 네, 영화도 같이 보고 그럽니다. 여러분 나라에서는 어떻게 크리스마스를 보내는지 궁금한데요. 자, 여러분, 어, 이천이십 년 크리스마스 멋지게 잘 보내세요. 메리 크리스마스!